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께서 다 아시겠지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세포언니의 행복한가의 부부학교 한재원 대표입니다.
요즘에 바빠지셔가지고 모시기가 힘드신 분이 됐어요. 전에도 그랬지만 상...
무슨 말씀이세요?
네.
제가 나오기가 힘들었지.
네? 아, 아, 예전과 확실히 달라진 느낌이 있어요.
누가 들으면 진짜인 줄 알겠어요. 네.
아, 그럼 요즘에는 한 달에 몇 분 정도 만나세요?
아, 그래요? 음. 기억이 잘 안 날 정도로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도 하나하나 다 기억하시죠?
그럼요.
어,
남편분 이름 나오면 아내분 이름 자동으로 따라오고, 아내분 이름 나오면 남편분 이름 자동으로 딱 따라 나오죠.
음, 네. 그럼 요즘에도 불륜 쪽이 많이 오나요?
요즘에는 성격 차이 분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아,
그리고 잼뱅TV 구독자분들 덕분에 남자 상담 신청자가 엄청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아, 남자분들이 이렇게 부부관계에 고민을 많이 하는 걸 제가 알게 됐고요.
어, 네. 음.
그전에는 여성분들이 팔십 퍼센트 신청을 하다가 지금은 남편분들이 팔십 퍼센트 오고 계세요.
근데 제가 대표님 영상을 봐도 남자가 말하기 편하게끔 잘 들어줄 것 같고 저 사람한테 왠지 가서 말하면 비밀 지켜주겠다, 이게 확실히 느껴져요.
음, 음, 네. 그것도 그렇고 남성을 이해해 준다라는 느낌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댓글 많잖아요. 와, 저 사람 남자다 그냥.
아, 남자를 어떻게 저렇게 많이 아냐.
네.
그냥 인간으로서 이해하는 거지 제가 남성 여성을 가르진 않거든요.
음,
존중을 하고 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음. 어떤 블로그에서 봤는데 십 대, 이십 대 때는 인기가 별로 없는데 삼십 대 중후반 넘어가면 인기가 갑자기 많아지는 남자 여자들의 특징에 대한 얘기가 있었어요.
네.
대표님이 아시기에도 그런 게 있나요?
제가 먼저 여쭤볼게요. 어떤 여자일 것 같으세요?
저는 무조건 외모.
십 대, 이십 대 때 안 예뻤던 여자가 삼십 대, 사십 대 예뻐지나요?
그건 그렇죠.
<laughs>
저한테 질문하지 마시라니까요? <laughs>
그런 여자들이 왜 인기가 있어지냐? 남자들의 보는 눈이 달라지는 겁니다.
어, 어, 정확한 것 같아요.
네.
네.
십 대, 이십 대 때는 몸매를 많이 보지 않아요. 그냥 날씬하면 돼요.
네.
근데 남자들의 보는 눈이 얼굴을 보다가 가슴으로 가고 엉덩이로 갔다가 발목으로 갑니다. 그래서 삼십 대, 사십 대 남자들이 가슴과 엉덩이를 보는 시기예요. 그래서 삼십 대, 사십 대 인기 있는 여성들은 가슴과 엉덩이가 큰 여성들이에요.
음. 제가 생각해보면 제가 이걸 왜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살집이 있으신 분들이 인기가 많은 것 같긴 해요.
네.
그건 왜 그런 거예요?
마른 여성분들을 좋아하던 남성분들이 왜 지치냐? 제가 얘기를 들어봤는데 아프대요.
뭐가요?
할 때 아프대요.
아. <laughs>
<laughs> 그걸 경험하고 나면 너무 마른 여자가 싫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면 좀 더 글래머스하고 좀 더 푸근한 느낌, 육감적인 몸매를 좋아하는 남성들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면 그런 여성들이 훨씬 더 끌리게 되고, 십 대, 이십 대 때는 가슴이 크다는 게 부끄러워요, 여성들이. 그래서 가슴을 감추거나 아니면 옷을 크게 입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더 자신감이 들고 나이가 들면서 옷을 밀착해서 입는다거나 조금 더 드러나는 옷을 입게 되면 자신감 있어 보이는 여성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남성들이 훨씬 더 호감을 갖게 되고 마음이 갈 수밖에 없죠.
그럼 반대로 인기가 많아지는 남자.
십 대, 이십 대 때 인기가 없던 남자들은요, 일명 범생이들, 공부만 하던 남자들이 별로 인기가 없어요.
네. 네.
일진 이런 애들 인기 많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애들은 그때 멋있어요. 왜? 좀 자유롭고 외적으로 많이 꾸미고 멋있거든요.
음, 음.
근데 현실은 어때요? 삼십 대 가서 뭐 하죠? 하는 게 없어요, 거의.
네.
근데 범생이들 인기 없던 애들은 삼십 대, 사십 대 가면은 사회적으로 지위가 생겨요. 사회적 지위가 생기고 자신감이 생긴 남자들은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여성들은 자신감 있고 지위가 있고 능력 있는 남성한테 끌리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인기가 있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나이가 좀 찰수록 남자는 외모 보는 기준이 달라지는 거고, 반대로 인기가 많아진 남자는 능력적인 면에서 뿜어 나오는 자신감이잖아.
아우라가 있다는 거죠.
네.
여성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외모는 좀 못나도 되겠네요, 남자는.
근데 사람이요, 자신감을 갖추면 외적인 아우라가 못났다 잘났다를 떠나서 멋있어 보입니다.
음.
그 사람이 가진 조건적인 부분, 그다음에 자신감에서 뿜어져 나오는 잘생김이 있어요. 그런 것 때문에 그 사람이 핸섬해 보이게 만드는 거죠.
음, 그러면 잠자리에서 잘할 것 같은 그런 것들도 인기 요소에 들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 중년의 섹시함을 얘기 많이 하잖아요.
제가 아까 여성이 육감적인 몸매가 드러날 때 마음이 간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게 어떻게 성적인 부분을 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음,
너무 마른 여자랑 하다 보니까 예쁘고 좋았지만 아프더라. 부딪히는 촉감이 훨씬 덜하더라.
음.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좋음이 덜할 수도 있고요. 그러다니까 아무래도 성적인 어필이 분명히 있기 때문이겠죠.
음. 저는 대표님한테 질문하기가 되게 좋은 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남성을 고를 때.
데이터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막 질문하기가 너무 편한 거예요.
음.
그래서 떠오른 질문을 드리면, 남성분들도 많이 상담 받으시고 여성분들도 많이 상담 받으시잖아요.
네. 음. 음, 네.
그러면 잠자리에 대한 얘기도 당연히 하게 되시잖아요.
너무 많이 하죠.
그러면 잠자리에서는 이런 남자들이 인기가 많구나, 이런 여자가 인기가 많구나, 그런 특징을 아실 것 같긴 하거든요.
잠자리에서 인기 많은 남자는 일단 재밌어야 돼요. 잠자리가 재밌게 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진지하게 하는 사람 말고요. 막 잠자리만 죽어라 하는 <laughs> 남자들이 있어요.
음. <laughs> 아, 있어요?
그죠? <laughs> 본 운동만 열심히 하는 남자들이 있어요. 굉장히 싫어하고요. 첫째, 전의가 확실해야 된다. 둘째, 달콤한 말을 많이 해야 된다.
네.
달콤한 말을 많이 하라 그러면 어떤 만화 보니까 사탕, 초콜릿, 뭐 젤리 이러는데 그런 거 말고 당신 아름다워, 당신 예뻐, 당신은 섹시해 이런 얘기들을 해줘야 되는데 말 없이 계속해서 어?
음, 네. 나, 음, 네. 네. 음,
미소도 짓고 바라보고 그게 다 애무고 전이거든요.
네.
그런 숨소리 하나까지도 그런 걸 잘해주는 남자.
음,
셋째, 본게임 긴 사람. 지루 말고. 지루 싫어합니다, 여러분.
네.
왜냐면 지루는 나한테 못 느끼는 남자라는 느낌이 들어요. 어, 내가 그렇게 별로야?
음,
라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지루는 심리적인 문제지 그 여자가 아름답지 않거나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알고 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후희가 있는 남자. 관계가 끝난 후에 여성들은 그 뒤에도 애무를 받기를 바래요. 등을 쓰다듬어 준다든지 머리를 만져준다든지 다시 한번 키스를 해준다든지 꼭 안고 누워 있어 준다든지.
음, 네.
남성분들 딱 끝나고 나면은 가서 샤워하고 자죠. 왜? 모든 걸 다 끝내고 나면 피곤하고 졸리거든요.
네.
여성분들 제일 허전해합니다. 샤워하고 오던 샤워를 하기 전이던 한 오 분 정도의 후희는 항상 필요합니다. 그런 남성을 좋아합니다.
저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럼 전희는 어느 정도 시간을 해줘야 되고 후희는 어느 정도 시간을 해줘야 돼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럼 전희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시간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그거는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해주긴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죠.
저는. 그럼요. 전희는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네.
제가 아는 어떤 분이 야, 본 게임 약한 것들이 애무하는 거야. 이런 음. 남편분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그건 착각이에요. 본 게임이 완벽하려면 전희는 꼭 들어가야 됩니다. 단 일 분이라도. 그것이 본 게임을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것의 마감이 후인 거죠. 그렇게 되면은 완벽한 잠자리를 아내에게, 여자친구에게 줄 수 있죠.
음, 그럼 반대로 잠자리에서 인기 많은 여자는요?
그거는 제가 물어봐야 되는 <laughs> 그걸 왜 내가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잠자리에서 인기 많은 여자는 제가 추측컨대 똑같을 것 같아요.
묻지 마세요. <laughs> 저 대답 안 할 겁니다.
달콤한 말을 좋아하듯이 남성분도 찬사받길 원할 것 같아요.
음,
배가 나왔다 그래서 야, 네 타이어 언제 빼냐?
네.
이거 아니고 그 사람도 타이어 외에 예쁜 부분이 있을 거예요. 가장 자랑하고 싶어하는 부위들이 있잖아요. 남성분들 항상 그 부위를 칭찬해주는 여자, 그것을 같이 사랑스럽게 여기는 여자, 그리고 남성분도 애무 좋아합니다.
네.
애무 정성스럽게 하는 여자, 그리고 남성의 본게임을 즐길 줄 아는 여자.
네. 음, 음, 맞아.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리고 남성의 후희에 감사할 줄 아는, 그리고 나도 그것을 보답할 수 있는 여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표님도 상담하기 되게 힘드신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있어요. 나는 다 잘하는데 쟤는 다 못한다고 하시는 분들 오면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그걸 딱 보고 있으면 제가 다 못한다는 분이 다 못하고 있어요. 그거를 알게 하기까지가 가장 오래 걸려요.
음, 그래도 찾아왔다는 거는 어느 정도 신뢰를 갖고 온 거잖아요. 그럼 대표님이 조언을 해주면 잘 듣나요, 그런 분들은?
음... 제가 조언을 하지 않아요.
음.
좋은 상담사는 절대 조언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말하는 속에 자신 스스로 자신의 조언을 찾아내야 돼요. 그걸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뿐이지 이러세요 저러세요 하시는 분한테는 가시면 안 돼요.